국민운동본부와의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태분이 현장에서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운동을 협약서를 가장 크고 학생 수가 가장 많은 교육지원청입니다. 항상 가족 경영을 기반으로 따뜻한 교육행정을 펼치고 계신 교육장님을 비롯한 전 직원 덕분에 학력 수준은 물론 문화 수준, 학부모님들의 교육에 대한 열의와 관심, 기대도 가장 높은 곳입니다. 때문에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서 충남 최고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자존감과 배려심을 가진 행복한 인간으로 성장하도록 하는데 모든 교직원이 힘쓰고 있습니다. 나라사랑 태극기 달기 국민운동본부는 천안시 성정동에 위치해 있고 2010년 2월에 창립해서 올해 창립 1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천안시 봉서홀에 대형 태극기를 달아서 큰 화제가 되었고요. 지난해 3월에 또 천안 독립기념관에서 가정용 태극기 2,000개를 참가자들에게 무료로 나눠주고 또 경기도의 군부대와 논산의 육군훈련소에 태극기를 제공했고요. 또 성정동 일대 주민들에게 200여 개의 가정용 태극기를 무료로 보급해서 태극기 달기 운동을 실천하고 계신 단체입니다. 앞으로도 태극기 달기 운동을 우리 그 애국 충절의 고장인 천안에서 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운동으로 확산하시고자 노력하고 계시고 또 천안 지역 주요 시설에 태극기 게양대를 설치해서 태극기 달기가 활성화되도록 하는데 활동을 하는데 앞으로도 힘을 쓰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거 짧은 시간에 제가 이 가슴에 타고 있는 말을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 스위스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중립국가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교통수단이나 모든 공공기관이나 심지어 카레까지도 스위스의 길을 다 부착해서 국민의식을 돈독히 하고, 인구는 800만의 인구밖에 되지 않지만 세계 최대, 다시 말하면 그 안보 훈련이 잘 된 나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국, 스위스 같은 나라는 전 가정마다 안전군장할 수 있는 모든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방위 훈련할 때 우리 국민들이 안전군장을 하고 5분 이내에 집합을 합니다. 가장 안전한 나라이면서도 국가에 대한 의식이 너무 투철한 것을 제가 보면서 그런 나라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왔는데, 사실 지금 우리 다 얘기할 수는 없죠. 제가 미국에 와서 좀 오래 있으면서 확실하게 느낀 게 그거죠. 다민족이 다문화로 살아가면서도 그들은 어느 땐가는 또 하나예요. 왜 하나인가 했더니 우리는 위대한 미국의 시민이다. 그래서 성조기를 달고 주유소마다 가보면은 성조기가 7개씩 펄럭이요. 교회도 저는 Reformed Church라고 아주 역사적인 전통을 가진 개혁주의 교회를 갔었는데 들어가는 입구에 30m 이 주물로 부어와가지고 태극기를 성조기를 휘날리고 있어요. 그때 그래, 인간이 동물과 닮은 것이 뭐냐면 공동체 생활 아닙니까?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가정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직장과 사회라고 하는 공동체, 더 나아가서 우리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런 공동체 안에 하나의 운명의 배를 타고 있으면서도 우리나라에 와보면 기가 막히는 거예요. 지금 가슴이 아픈 거예요. 3.1절 날 이렇게 나가보면 태극기를 단 집이 아파트 한 채 10집도 안 돼요. 한 동에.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그런 선진국들이나 그리고 중립국으로 안보가 다 아주 걱정이 없는 나라에서도 이렇게 나라 국민의식, 또 제가 이스라엘 나라 청년들을 만나서 서툰 영어로 그들과 함께 대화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강력한 민족의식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첫날 설교하면서 울면서 우리 하자. 우리 은퇴하고 얼마 안 남은 사람들이 우리 후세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한국의 경제적인 강국을 위해서, 세계에 뛰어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후세들에게 이런 애국, 애족의 그리고 민족 의식에 대한 자부심을 심어주는데 뭐가 제일 급하냐? 첫째, 태극기 달기 운동부터 하자. 그래서 우리 교회는 대한민국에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으로 국기, 태극기 그 게양대를 설치하고 달았어요.
그리고서 이제 그런 의사를 발표했더니 시장님께서 기꺼이 좋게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하나 해달라. 그래서 28m에 18m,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태극기를 제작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했습니다. 뭐 자랑하려고는 우리 소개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는 우리 교육장님들, 앞으로 교육감들 중심으로 해서 우리 다 교육계 은퇴하신 분들입니다. 우리 같이 하시는 분들이. 그럼 노를 후년에 다시 말해 후반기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젊은 세대들에게 나라에 대한 또 국민에 대한 또 역사적인 역사의식을 좀 새롭게 해서 우리 국민의 미래를 좀 갖춰 나가자.
나라 없이는 뭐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이런 일을 저희들이 했어야 할 텐데 어떻게 보면 좀 부끄럽습니다. 우리 문영권 이사님께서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서 천안의 많은 곳에 이제 태극기가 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일깨워 주심을 감사드리고, 저도 이제 이사장님 말씀에 따라서 제가 부임하자마자 태극기를 길가에 5개를 지금 걸었습니다. 한 500개를 걸어야 할 텐데 너무 조금, 조금 걸은 것 같아서 그 미국의 성조기는 오늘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소재가 조금 우리하고 틀려서 그런가 걸어놔도 때가 덜 탄다고 해요. 근데 우리 태극기는 보면 석 달만 되면 새카매져 가지고 오히려 안 걸림만 못해서 이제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해서 많이는 설치 못했는데 앞으로 그 문제도 더 연구하신다고 하니까 정말 천안 곳곳에 지금의 태극기의 모습을 보면서 이사님의 나라 사랑의 그 열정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또한 우리 김경태 본부장님은 교육에 오래 계셨고 또 나라사랑운동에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애쓰는 모습에 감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현석 사무국장님이나 이상국 이사님 또 같은 교직 계셨고, 우리 황인석 우리 사장님은 언론계에서 참 철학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오셨는데 이제 마음이 우리와 합쳐졌으니까 우리도 그 뜻에 함께해서 우리 5대 덕목 중 하나인 나라사랑운동에 아주 촉매제가 되어지고 각종 상품이라든가 또 각종 대회라든가 이런 것에 태극기가 많이 사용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산도 많이 확보해서 내년서부터는 더 활성화된 전국에서 같은 태극기를 제일 사랑하는 그런 천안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대한 노력하기로 이렇게 약속을 드립니다.